다시 예수님께로 돌아오신 여러분들, 주님이 주시는 평안이 여러분 속에 가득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지난 한 주간 동안에는 예수님의 지상 최대의 명령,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하며 사셨다면 이번 주에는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예배와 기도가 회복되시고 복음 사역자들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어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미국의 평신도 선교사 사우오라고 하는 분, 1921년 9월 1일에 부인과 함께 한국에 왔습니다. 평안북도 영변 숭덕학교 교장으로 부임하면서 평신도 선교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학교 건물이 창고나 다름없는 것, 이것을 근대 건물로 건축하기 위해서 미국 본국으로부터 모금을 해서 당시 일본 돈으로 3만 엔이 모아졌습니다. 이 돈으로 학교를 현대식 건물로 건축하고 교육 기자재들을 현대 물건들로 바꾸고 질을 높였습니다. 비신자들한테도 인정받는 명문 아름다운 학교를 만들어낸 겁니다. 후에 이분이 목사 안수를 받고 학교 사역뿐 아니라 지역 복음화를 위해서 앞장서고 농촌 계몽운동의 선구자가 되고 농민들의 소득 향상시키기 위해서 선구적인 일을 앞장을 섰습니다. 1950년 한국 전쟁 동안에는 전쟁 미망인들 적극적으로 돕고 또 전쟁으로 파괴된 교회들 미국 교회 지원을 받아내서 한국 무너진 교회들 복구하는 데 열정을 쏟아냈습니다. 평생을 한국의 선교사로 헌신하다가 62년 4월 16일 하나님의 부름을 받아 천국에 갔습니다. 그의 아들 로버트 사우어도 아버지의 뒤를 이어서 한국의 선교사로 평생을 바쳤습니다. 한국을 너무 사랑해서, 한국의 백성들 너무 사랑해서 2대에 걸쳐 생애를 한국에 바친 겁니다. 한국교회가 위국 선교부로부터 선교의 빚을 졌다는 뜻입니다. 이제는 우리 한국교회가 그 빚을 갚을 만큼 성장을 했습니다. 우리 교회도 이제는 선교 빚을 갚을 만큼 이루어졌습니다. 다음 주 24일부터 27일까지 아시아 태평양 선교 컨퍼런스가 우리 교회에서 개최가 됩니다. 이 선교대회는 2년에 한 번씩 아시아 태평양 지역의 나라들 17개, 18개 나라가 모여서 각 나라의 교회 상황, 선교 방향을 논의하고 토론하고 함께 공조하는 대회입니다. 말씀드렸듯이 이번에도 필리핀, 태국, 방글라데시, 스리랑카, 미얀마 여러 나라 한 16개 나라가 참여를 합니다. 또 교회 지도자들뿐 아니라 선교에 꿈이 있는 청년들, 평신도들 한 100명이 이번에 참석을 하게 됩니다. 자, 이들 나라 중에는 지금도 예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핍박을 받고 따돌림을 당하고 폭행을 당하는 나라들이 아주 많습니다. 아직도 예수 믿기 때문에, 예수 믿기 위해서 목숨을 걸어야 하는 그런 나라들이 지금도 존재하는 겁니다. 한국교회 선교 초기에 우리의 믿음의 선조들 고난받고 수많은 성도들이 목숨을 순교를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결국 복음이 승리한 선교의 현장이 선교의 역사며 선교의 증거가 된 나라가 됐습니다. 자, 이번 선교 컨퍼런스에 참석한 모든 분들, 한국교회를 보면서, 특별히 우리 성동교회를 보면서 복음이 마침내 승리할 것이라는 새로운 믿음과 소망을 갖게 되기를 기도를 드립니다. 자, 이런 일들이 우리 교회가 선교의 빚을 갚는 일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우리 교회가 이 귀한 일에 쓰임을 받게 돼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또 이 일에 헌신적으로 기도하시고 후원하신 여러분들에게 너무도 감사를 드립니다. 대회 기간 동안에 또 실내 안내하고 또 화장실 또 청소하고 또 환경을 정리하고 차량을 또 관리하고 또 간식을 준비하고 봉사할 일들이 손길이 아주 많이 필요합니다. 내가 이번에 헌신 봉사하고 싶다 마음에 뜻이 있는 분들 교육자들한테 말씀해서 이번에 이 선교 컨퍼런스 기간에 여러분들의 참여가 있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선교는 하나님의 궁극적인 목적, 인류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거룩한 명령입니다. 예수님의 지상 최대의 명령이 선교입니다. 교회 시작이었던 사도행전의 이 초대교회가 가장 먼저 시작한 것이 선교입니다. 사도행전 1장 8절, 땅끝까지 이르러, 따라합시다. 내 증인이 되리라. 이것은 초대교회 선교 비전 선언문입니다. 지상의 모든 교회는 하나님의 이 선교의 명령에 복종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피 흘려 세우신 지상의 교회들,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이 구원의 복음을 지역과 지역을 넘어 세계 열방을 향해 이 복음을 전파하라고 세우신 것이 교회입니다. 기독교 역사는 이 명령에 복종한 교회의 역사입니다. 선교의 역사인 겁니다. 기독교 역사는 이 명령에 복종했다가 목숨을 잃은 순교자들의 역사입니다. 순교자들이 예수님의 이 복음 때문에 목숨을 잃었기 때문에 반대로 우리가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된 것입니다.
이 본문의 안디옥 교회, 선교의 역사가 된 교회, 선교의 증거가 된 교회가 됐습니다. 마찬가지로 저는 우리 성동교회가 이 시대에서 선교의 역사가 되고 선교의 증거가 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안디옥 교회가 기원전 300년, 그러니까 2300년 전 이 수리아의 셀류쿠스 왕이 세운 고대 도시입니다. 안디옥이라고 하는 이 지역 이름은 이 셀류쿠스 아버지 안디오쿠스 이름을, 그를 기념해서 안디오쿠스, 안디옥이라고 이름을 지어준 겁니다. 스데반이 순교한 당시에 예루살렘에서 기독교를 박해하는 그런 세력들이 거세게 일어나기 시작했죠. 사도행전 11장 19절 20절을 보시면 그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으로 말미암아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유대인에게만 말씀을 전하는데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따라합시다. 주 예수를 전파하니. 예루살렘에 기독교 박해가 시작되자 수많은 성도들이 흩어졌습니다. 이곳저곳으로. 이때 흩어진 성도들이 베니게, 구브로, 안디옥 등으로 피신하면서 그곳에 가서 복음을 전파를 한 것입니다. 이때 수리아 안디옥에도 교회가 세워진 겁니다. 이 시기에 사도행전 11장 26절 보시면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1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 그랬습니다. 좀 덥지 않습니까? 좀 에어컨 좀 켜주십시오. 자, 안디옥 교회 성도들이 바위산 동굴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이때부터 세상 사람들로부터, 교회 밖의 사람들로부터 처음으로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소리를 듣기 시작을 한 겁니다. 그만큼 안디옥 교회를 시작하는 그 소수의 무리들, 세상과 구별된 진정한 크리스찬이었다는 뜻입니다. 안디옥 교회는 내적인 부흥과 더불어서 가난한 사람들을 구제하는 데도 적극적인 협력하는 앞장선 교회였습니다. 사도행전 11장 27절과 30절 보시면 그 당시 기근이 찾아와서 고통받고 있던 이 예루살렘 교회를 위해서 안디옥 교회가 헌금을 모아서 예루살렘 교회에 보냈다는 기록이 있습니다. 그런데 무엇보다도 이 안디옥 교회가 위대한 것은 지상의 교회 가운데 최초로 선교사를 파송한 겁니다. 이로 인해 이방 선교의 발원지가 된 겁니다. 이로 인해 해외 선교 역사가 쓰여지기 시작한 겁니다. 사도행전 13장 오늘 3절 보시면 이에 금식하며 기도하고 두 사람에게 안수하여 보내니라 했습니다. 바나바와 사울을 이방인 선교사, 해외 선교사로 파송을 한 겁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안디옥 교회가 어떤 교회였기에 이렇게 선교의 선구자가 될 수 있었을까요? 그리고 이 시대 우리 교회가 선교하는 교회, 선교의 역사가 되고 선교의 증거가 되는 교회가 되려면 우리 교회가 어떤 교회가 되어 있어야 되겠습니까? 안디옥 교회가 선교의 선구자가 될 수 있었던 것은 성령으로 충만한 성도들로 가득 차 있었기 때문입니다. 성령 충만한 성도들이 있었기 때문에 선교하는 교회가 될 수 있었던 겁니다. 안디옥 교회 부흥은 한 사람에 의해서 이루어진 것이 아닙니다. 처음 이 안디옥 교회가 세워지고 주님께 돌아오는 사람들이 점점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이 소식을 듣고 예루살렘 교회가 안디옥 교회에 바나바를 파송을 했죠. 이 바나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었습니다. 사도들은 이 바나바를 일컬어서 권위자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성경은 이 바나바로 인해서 안디옥 교회가 더 튼튼히 세워지고 큰 무리가 더해졌다고 증언했습니다. 이때 바나바가 다소에 있는 사울이라고 하는 사람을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그와 같이 안디옥 교회 사역을 함께 동역하기 시작했습니다. 사울은 한때 복음을 부정하고 복음을 비판하고 교회를 핍박했던 잘못된 길을 선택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이 그를 선택함으로 그가 사도가 된 겁니다. 자, 이렇게 바나바와 사울 두 사도를 중심으로 유대인 루기오, 또 로마인 니게르라 하는 시므온, 분봉왕 헤롯의 젖동생 마나엔, 자, 이런 사람들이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가 돼서 안디옥 교회를 이끌어가기 시작한 겁니다. 자, 그러니까 유대인과 이방인들, 그리고 지위가 높은 사람, 그리고 지위가 낮은 사람, 모든 사람들이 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긴 겁니다. 안디옥 교회 안에서 말입니다. 열린 마음으로 한 꿈을, 한 비전을 품은 겁니다. 성령으로 하나가 되어 있었던 겁니다. 그러자 이때 성령께서 안디옥 교회에게 해야 할 일을 지시를 합니다. 사도행 본문 2절 다시 보십시오. 주를 섬겨 금식할 때 성령이 이르시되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바나바와 사울을 따로 세우라 했습니다. 성령께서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가 된 이 안디옥 교회에게 성령이 해야 할 일을 준 겁니다. 바나바와 바울을 세우라고 지시를 한 겁니다. 그렇습니다.
그리스도인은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성령이 시키는 일을 하는 사람이 크리스찬입니다. 여러분이 그리스도인으로서 성령이 시키는 일을 행하고 있다면 여러분은 가장 복된 사람인 겁니다. 왜냐하면 성령은 한 사람 한 사람의 생명을 살리고 치유하고 회복시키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성령께서 시키시는 일은 인간을 죄에서 자유하게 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복음을 전파하게 하는 일입니다. 우리는 자유라는 말을 사랑하죠. 심지어는 어린 아이들도 내 마음대로 할 거야, 자유를 외칩니다. 프랑스 혁명, 자유를 쟁취하기 위한 혁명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것은 세상의 법률이나 제도, 사상에 있지 않습니다. 우리를 자유롭게 하는 것이 우리에게 있지가 않은 겁니다. 본래 우린 죄로 인해 자유를 잃어버린 사람들입니다. 요한복음 8장 34절 보시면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죄를 범하는 자마다 죄의 종이라고 했습니다. 우리가 죄의 종이 되어서 자유 없는 몸으로 태어난 것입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죄의 종된 저와 여러분들에게 참된 자유를 주신 겁니다. 요한복음 8장 36절은 그 선언입니다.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그렇습니다. 인간에게 가장 중요한 자유는 죄에서 해방되는 자유입니다. 예수님만이 우리를 그 죄에서 해방시켜 자유케 하시는 분이십니다. 성령은 바로 이 기쁜 복음의 소식을 전파하라고 바나바와 사울을 세우라고 지시를 한 겁니다. 성령이 충만하고 성령으로 하나 된 이 안디옥 교회 성도들, 이 성령이 시키는 대로 한 마음으로 복종을 했습니다. 그래서 바나바와 바울을 불러 세워서 그들을 파송을 한 겁니다. 이때부터 안디옥 교회를 통해서 복음이 역동적으로 널리 전파되기 시작을 한 겁니다. 이렇게 성령 충만한 성도들이 합력하여 헌신을 할 때 하나님의 역사가 놀랍게 나타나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교회든지 성령으로 충만한 성도들이 가득 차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이처럼 안디옥 교회, 성령 충만한 여러 성도들로 구성된 교회였으며 이 하나된 헌신이 안디옥 교회를 크게 부흥시켰을 뿐 아니라 하나님의 선교의 선구자가 되게 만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성동교회가 이 안디옥 교회같이 성령 충만한 성도들이 하나가 돼서 이 시대에 선교의 역사를 쓰고 선교의 증거가 되는 그런 성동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이 안디옥 교회가 어떤 교회였기에 선교하는 교회가 될 수 있었을까요? 예배와 기도를 가장 중요하게 여긴 교회였기 때문입니다. 이 영적인 힘이 선교하는 교회로 끊임없이 이끌어 간 겁니다. 안디옥 교회는 주님을 섬기는 교회였습니다. 날마다 말씀을 상고하며 예배를 드렸습니다. 날마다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지를 묻고 어디든지 하나님이 원하시는 곳이면 가고자 하는 이 믿음과 사명이 교회 안에 존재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이 안디옥 교회 금식하며 기도하는 성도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두 종류 금식 기도가 그때 당시 있었습니다. 애통하며 회개하기 위해서 금식 기도하는 사람이 있었고, 다른 하나는 또 기도 응답을 받기 위해서 금식하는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예배와 기도를 너무도 사모하는 이 성도들이 모인 안디옥 교회, 이 교회를 향해서 바나바와 바울을 세우라고 지시를 했고, 이 두 사람을 통해 아직도 복음이 전파되지 않은 그 지역에 복음이 전파되기를 원하신 겁니다. 그러자 안디옥 교회로부터 파송을 받은 이 바나바와 사울, 바울, 이들이 가는 곳마다 예배와 기도의 사역이 행해지기 시작했고, 그때마다 놀라운 기적들이 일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예배 중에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써 구브로에서는 복음을 대적하는 박수 엘루마가 소경이 되는 일이, 멀쩡한 사람이 시력을 잃는 일이 생겼죠. 또 앉은뱅이가 일어나서 뛰기 시작했고, 설교 듣다가 창문에서 떨어져 죽었던 유두고가 다시 살아나는 기적이 일어나기도 한 겁니다. 예배는 하나님을 만나는 자리입니다. 또 성도들은 이 예배를 통해 하나님이 살아계신 능력을 체험하는 자리인 겁니다. 예배를 통해 구원의 감동과 감격이 강물처럼 흐르고, 찬양의 기쁨이 샘솟듯이 넘쳐 흐르고, 복음을 위한 이 헌신이, 선교를 향한 그 비전이 물같이 뜨겁게 일어나는 그것이 바로 예배의 현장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배와 기도를 더 중요시해야 되는 겁니다. 그런 교회를 통해 하나님의 선교가 역동적으로 행해지기 때문인 겁니다. 그렇습니다. 이 안디옥 교회, 예배와 기도가 가장 중시된 교회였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교회를 통해 그 시대 선교의 선구자가 되게 만드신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 교회가 안디옥 교회처럼 예배와 기도가 살아있어서 구원의 감동과 찬양의 기쁨, 또한 선교의 이 뜨거운 헌신이 일어나서 마침내 이 시대에 선교의 역사를 쓰고 선교의 증거가 되는 그런 성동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한 이 안디옥 교회가 어떤 교회여서 선교의 앞장선 교회가 될 수 있었을까요? 마지막으로 이 안디옥 교회 이 복음의 사역자들을 위해서 적극적으로 후원하는 든든한 후원자가 된 교회였습니다. 바나바와 바울을 파송하고 그들을 위해서 중보기도로 후원하고 선교비를 보내 후원을 했습니다. 선교 현장은 영적인 전쟁터와 같습니다. 전도자들이 복음을 전파할 때 병자가 치유되고 갖가지 기적들이 나타나기도 하죠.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복음을 반대하는 자들이 나타나서 복음을 전파하지 못하게 협박하기도 하고 물리적인 폭력을 행사하기도 합니다. 고린도후서 11장 24절에서 28절은 바울이 선교 현장에서 복음을 전파하다가 겪었던 물리적인 폭행들을 설명을 한 겁니다. 한마디로 이 바울이 선교 현장에서 겪은 일들, 목말랐고 굶주렸으며 추위에 떨었으며 잠을 이루지 못했으며 각목과 태창으로 수없이 맞았으며 바다에서는 배가 파손이 됐고 늘 헐벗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선교 현장이 그야말로 영적인 전쟁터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선교 현장에 있는 이 사역자들 후원하는 일은 목숨같이 중요한 일입니다. 중보기도로 후원하고 물질로 후원해 줘야 하는 이유가 그 때문인 겁니다. 이렇게 안디옥 교회 전적인 후원을 받고 있던 이 바울, 선교 현장에서 마치 전쟁을 하듯 목숨을 걸듯 살았지만 그러나 그 어떤 고난에도 굴복하지 않을 수 있었습니다. 그를 뒤에서 중보기도로 후원하고 물질로 후원하는 안디옥 교회 후원자들이 든든히 있었기 때문입니다. 빌립보서 1장 20절은 그 고백입니다. 살든지 죽든지 내 몸에서 그리스도가 존귀히 되게 하려 한다. 내가 죽든지 살든지 나를 통해 예수님이 높아지기를 원한다고 고백했습니다. 바울의 이 믿음과 선교 열정은 이곳 말고도 여러 곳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은 자신의 몸을 하나님의 손에 쥐어진 복음을 위해서 사용되는 도구로만 생각했습니다. 내 눈도 복음을 위한 도구며 내 팔, 내 손도, 내 입도 오직 복음을 위한 도구로만 생각한 겁니다. 빌립보서 1장 12절 보시면 형제들아, 내가 당한 일이 도리어 복음 전파의 진전이 된 줄을 너희가 알기를 원한다고 했습니다. 자신의 육체, 내 생명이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낼 뿐 아니라 복음 전파를 위한 매개체 도구가 되기를 간절히 원한다는 고백입니다. 어떤 대가를 치르더라도 생명이 있는 동안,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내가 진정한 사도 정신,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해서 교회를 세우고 한 사람이라도 예수 믿게 해서 구원받게 하는 것, 내가 살아있는 동안 나는 이 목적을 위해서 내 몸을 바친다는 고백인 겁니다. 바울이 이렇게 복음을 위해서 목숨을 아끼지 않고 바칠 수 있었던 것, 바울을 돕는 든든한 후원자, 기도의 후원자, 물질의 후원자가 있었기 때문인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 성동교회가 이 시대 선교하는 교회 되기 위해서 중보기도와 153 선교를 통해 복음 사역자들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어야 할 줄 믿습니다. 하여 우리 교회를 통해서 예수님의 이 십자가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돼서 수많은 영혼들이 구원받는 놀라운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선교는 하나님의 거룩한 명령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의 지상 최대의 명령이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선교 현장이 멀리 있기도 하지만 바로 내가 살고 있는 이곳이 나의 선교 현장이 되기도 합니다. 안디옥 교회가 처음에는 이름 없는 무명의 평신도에 의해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5명의 경건한 이 믿음의 사람들, 성령으로 충만해서 하나가 돼서 이들 때문에 주님께로 돌아오는 사람들이 많아졌다고 했습니다. 우리 교회 믿음을 가진 몇 명의 소수의 성도님들에 의해서 우리 교회가 시작이 됐고 69년이 된 겁니다. 성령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 역사하셨고 우리 믿음의 부모님들 그리고 지금 저와 여러분 모두 예배와 기도에 힘쓰고 있습니다. 하여 지금과 같이 부흥하는 교회, 선교하는 교회가 된 겁니다. 지금까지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신 여러분, 앞으로 계속해서 지속적으로 안디옥 교회처럼 성령으로 충만하시고 예배와 기도에 힘쓰시고 복음 사역자들의 든든한 후원자가 되시기를 부탁을 드립니다. 해서 여러분들 때문에 사도행전의 초대교회 이 안디옥 교회처럼 이 시대에 우리 성동교회가 선교의 역사를 쓰고 선교의 증거가 되는 그런 성동교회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